쌍쌍일상의 소윤이,
상인이에요.
오늘은
신비아파트 극장판 차원도깨비와 7개의 세계를 보러 왔어요.
팝콘 집어오세요. 말을 해야지.
팝콘을 샀어요.
안녕하세요. 팝콘 이드크리스탈의 패션은 안녕하세요. 다관은 저기 있어요. 우리는 다관에 가서 영화를 볼 거거든요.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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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다관에 가.
포스트 또 한 입 앞서가다. 그래놀라.
아, 예. 나와, 나와, 빨리 나와. 유. 오늘 신비아파트 극장판 본 소감은 어떤가요?
아주 재밌었어요.
오늘 어떤 귀신이 나왔나요?
오늘은 자간시가 나왔어요.
그래요. 자간시는 뭐랑 뭐랑 합친 건가요?
자간이랑 강시가 합쳐서 만들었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상현이가 자간시 이름을 맞췄어요.
우와. 그러면은 친구들에게 안녕 인사해주세요.
우리 짱짱이 친구들, 이제 영상 마칠 시간이에요. 그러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제 안녕.